두뇌인 CPU는 모바일용 CPU, 그런데 메인보드 form factor는 데스크탑용이라면 이 조합이 상상이 되시나요? 그런데 상상을 넘어서 제대로 구동이 되는 실제품이 있어 알리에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아니, 중국 사람들 변태들이야, 변태들. 응? 현재도 현역이라고 불리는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를 ITX form factor 메인보드에 강제로 넣어버린 이 제품, TOPC N 십칠이라고 불리는 CPU와 메인보드가 결합된 제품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패키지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봐야겠죠. 박스를 오픈해보면 가장 먼저 써멀 그리스가 보이게 되고요. 무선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설명서, 뭐 별건 없어요. 케이블 어디에 꽂아라, 뭐 요런 내용이고요. SATA 케이블과 아이오 패널까지 확인하면 이 본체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패키지 구성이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좀 요렇게 생겼습니다. 컴퓨터 잘 모르는 분들이 보면 그냥 작은 메인보드네 할 수 있고요. 좀 볼 줄 아는 분들이 보시면은 저 네모난 게 왜 있는 거야 하실 거예요. 어, 이 안에 모바일 프로세서가 박혀 있는 건데요. 어, 실제로 굉장히 두꺼운 heat spreader를 제거를 해보면 모바일 프로세서가 보이고 그 위로 굉장히 작게 엔지니어링 샘플 각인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에 써있는 엔지니어링 샘플, 이 이에스 버전 CPU가 뭔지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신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테스트 및 평가 목적으로 메인보드 제조사 같은 협력사에 제공하는 비공식 CPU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CPU는 모바일 CPU를 쓰고 전체적인 이 ITX 시스템은 데스크탑 form factor를 쓰고 있는, 진짜 변태도 이런 변태스러운 게 없다, 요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세서는 모두 알겠지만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의 이에스 버전이고요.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라데온 칠팔공 엠이라고 이 내장 그래픽 중에서는 한 손에 꼽을 수 있는, 어, 고러한 게 탑재가 되었습니다. 고성능 유엠피씨에 들어가는 라이젠 지원 익스트림이라고 있는데 그 CPU하고 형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마어마한 성능이죠. 어, 조금 더 둘러보면요, 디디알 파이브 램은 두 개를 꽂을 수가 있고요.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슬롯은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좀 요렇게 두 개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원부에 방열판이 설치되어 있고요. 엄청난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PCI Express 사 점 영 팔 배속 슬롯이 있어서 그래픽카드 체결이 가능합니다. 사 점 영 팔 배속이면은 뭐 미드레인지 정도는 조합이 될 거라서 어, 훨씬 고사양의 PC도 조립이 가능하죠. 또 Type-C는 없지만 넉넉한 포트 구성도 마음에 들고요. 특히 트리플 모니터 구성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좋고요. 이 네트워크 카드 구매를 하면요, 무선 활용도 가능합니다. 키트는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사타 쓰리 디바이스도 네 개 연결 가능하기 때문에 이 단순히 미니 PC 이상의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가 구매할 때 CPU 종류는 세 가지였는데요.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가 가장 저렴하고요. 그 다음이 라이젠 나인 칠구사공 에이치에스, 가장 비싼 게 라이젠 나인 팔구사오 에이치에스인데 어, 사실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저렴한 칠팔사공 에이치에스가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성능이 고만고만한 애들이라서, 어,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이 버전으로 구매하시고요. 차액으로 에스에스디 뭐 또는 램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쿨러는 어, 정말 저렴한 요 타무즈 TC 사십오 사 WD 어, 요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아, 요거 조합 굉장히 좋습니다. 블랙, 화이트 컬러 다 있고 이 해당 보드에 걸리는 거 없이 잘 맞았고요. 조립감 편하고 발열도 잘 잡아주는데 팬 소음 정말 적더라고요. 어, 조금 더 비싼 써멀라이트, 어, 진짜 비싼 녹투아 뭐 이런 것도 제가 예전에 구매했었는데 어, 굳이 요 시스템에서는 뭐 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나머지 제품에 대해서는 빠른 테스트를 위해 제가 보유하고 있던 부품으로 조합을 했고요. 뭐 요거는 제가 화면에 간단하게 띄우겠습니다. 어, 나중에 ITX 시스템을 다시 만들 때 조금 더 상세히 설명을 해볼게요. 이제는 본격적인 성능을 테스트해봐야겠죠. 제덱 기준으로 활용이 가능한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이렇게 두 가지의 램 clock에 따라 성능을 확인해봤고요. 시대벤치 알이삼 훌륭하죠. 데스크탑 프로세서 기준으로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 칠천육백 같은 육 코어 십이 thread 제품보다는 multicore 성능이 훨씬 높고요. 동체급의 라이젠 세븐 칠천칠백 엑스보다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낮은 성능이긴 한데 모바일용의 이에스 버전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괜찮은 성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스틸 노마드 라이트 당연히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램 꽂은 쪽이 더 잘 나오고 타임스파이도 비슷합니다. 그래픽 점수가 삼천 점을 넘기더라고요. 파이어스트라이크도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램을 활용한 쪽이 더 좋죠. 그래픽 점수도 꽤나 훌륭해서 구 년 전 엔트리 체급이었던 지티엑스 천오십 Ti 성능과 동일하거나 조금 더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좌측이 사십팔 배수, 오른쪽이 오십육 배수입니다. 디아포는 에프에스알 도움을 받으면 잘 됩니다. 제가 성능이나 고성능에 놓지 않고 균형에 놓았는데도 프레임은 나쁘지 않고요. 사십팔 배수 환경이 최적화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눈에 띄는 렉은 없어서 나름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오버워치 투 굉장히 잘 되죠. 요즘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 한 십만 원 극초반이면 사던데 뭐 요런 모니터랑 물리면은 뭐 가성비용으로 써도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배그도 꽤나 쾌적했습니다. 물론 사람이 굉장히 많거나 연막이 생성된 환경에서는 프레임이 이십 프레임 전후로 덜 나올 것 같기는 한데 내장 그래픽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진짜 라데온 훌륭합니다. 여기서부터는 triple A 게임인데요. 확실히 프레임이 낮아지는 게 눈에 보이죠. 아마 upscaling 기능을 활성화해야 지금보다는 쾌적할 거라고 보고요. 사펑 보시면 뭐 주렁주렁 뭘 많이 설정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꽤나 괜찮은 프레임이 나와주긴 하더라고요. 쉐어툰도 깡성능만으로는 조금 애매하고요. upscaling 활성화하시면 지금보다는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프레임만 보면 옛날 외장 그래픽카드 성능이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는 내장 그래픽에서도 이 정도까지 프레임이 뽑힙니다. 개인적으로는 온도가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웬만하면은 육십 도대 특정 환경에서 칠십 도가 넘어가지만 바로 육십 도대를 유지해주면서 고사양의 게임을 해도 부담이 없었던 것이 눈에 띄었고 CPU throttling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온도는 팔십 도 후반을 유지했고 십 분 후 평균 사용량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을 보여주면서 성능 저하를 체감하기 힘들었습니다. 엘피 타입의 쿨러를 쓴 것 치고는 꽤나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는데요. 팬소음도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오픈 케이스에 놓았음에도 실제 천장에서 돌아가는 에어컨 소음이 거슬릴 정도라서 쿨러의 가격, 발열 억제, 소음은 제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좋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테스트를 하면서 느꼈던 장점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프로세서의 실체감 성능은 정식 버전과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이 씨피유와 아이지피유의 clock이 소폭 하락된 게 보이긴 하는데 오히려 전력이 제대로 들어가다 보니 방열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거나 전력 제한이 있는 미니 PC, 노트북보다 훨씬 쾌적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엘피 타입이긴 하지만 온전한 CPU 쿨러를 달 수 있다 보니 뭐 여기서 유의미한 차이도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이 CPU 온도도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어, 제가 삼십 분이 넘게 디아포를 했었는데도요, 뭐 칠십 도 이하로 꾸준하게 유지를 해줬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팬 소음도 없는 수준입니다. 어, 저기 에어컨 소리가 더 커요. 네. <laughs> 이만 원대 미만의 굉장히 저렴한 쿨러를 사용했기에 발열, 소음 뭐 이런 것들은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또 램이나 에스에스디, 쿨러 뭐 이런 것들의 다양한 조합을 생각을 해보면 미니 PC나 노트북보다는 호환성, 확장성 부분에서 월등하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사실 이에스 버전이라 쓰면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정말 쾌적한 현역 CPU를 테스트했다, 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아쉬운 점도 얘기를 해봐야겠죠. 어, 영상에서 활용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디디알 파이브 램, PCI Express 사 점 영 저장 장치를 쓰다 보니 이 발열이 조금은 걱정이 되더라고요. 굉장히 저렴한 방열판들 있거든요. 어, 그런 거 껴주면은 훨씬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버클럭 뭐 이런 거 시도조차 하지 마세요. 일단 바이오스에서 아이지피유의 램 할당을 더 해줘도 사 기가바이트로 고정이 됩니다. 어, 물론 사 기가바이트에도 웬만한 게임 뭐 무리 없이 동작하긴 하죠. iGPU clock 조정 당연히 안 되겠죠. 또 램 clock도 해당 램 자체의 제렉 기준으로만 설정이 되기 때문에 초과해서 설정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고clock의 엑스엠피, 엑스포 profile 값을 가진 램이라고 해도 오버된 성능으로 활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자체 프로그램이 있냐? 음수입니다. 세팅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어, 깡성능으로 써야 한다. 좀 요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내구성 문제도 있을 수가 있는데 뭐 제가 장시간 활용해 본 건 아니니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의문이다. 뭐 요 정도로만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저는 삼십만 원 주고 구매했고요. 어, 조만간 추석이 오잖아요. 이 기간대에 알리에서 쿠폰 붙이고 뭐 카드 할인 쓰고 코인도 좀 쓰고 그러면은 한 이십만 원 중후반대까지 충분히 떨어질 것 같은데요. 확장성 부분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삼십만 원 이하의 가격은 ITX 시스템으로 맞추고자 할 때 꽤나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barebone 형태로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활용하는 미니 PC 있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제품하고는 결이 조금 다르거든요. 이 프로세서와 메인보드만 고장이 나지 않는다면 나머지 부품에 대해서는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이 가능하고 이 무엇보다 PCI Express 사 점 영 팔 배속 슬롯이 있어서 미드레인지 체급의 그래픽카드도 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니 PC를 만드는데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몇몇 제품들을 더 구매한 상태인데요. 제품들이 모두 도착하면 조립하는 방법과 함께 정말 멋진 ITX form factor PC를 좀 오래간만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어, 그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변태 조합을 보여주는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이에스 버전을 박아버린 메인보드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것 아시죠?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솔직히 아무 기대도 안 했는데 어, 이 정도면은 가성비, 어, 실제 내는 퍼포먼스, 뭐 여러 호환성들 어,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